안 돼.
사실 우리도 저 실수 많이 하잖아. 그게 딱 뭐야.
아니, 기다리고 있으니까 놓으면 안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이제 뭐야. 그게 놓겠다고 마음을 먹고 들어가니까 기다리고 있어도 그냥 하게 돼.
그냥 하게 돼. 나도 모르게.
어.
거기서 빨리 바꿔야 되는데.
그러니까 바로 밀어야 되는데 그게
그게 실력인데. 아, 됐다. 승미야, 천천히!
아, 까비 까비.
9점 차야. 승미야, 화이팅! 아이고.
지금 안 풀리니까 이게 더 뭐야 주눅 들었어 좀.
더 말려서 그래. 말려서 그래. 끝까지 해, 끝까지!
이제 올라가야 돼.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마무리. 오케이.
게이트
그래. 보상이랑 친하니까 다들 이렇게 와서 봐주시네.
아,
아하. 지금 승민이 이기고 싶어 죽겠어. 그래갖고 마음이 급해.
달려들어.
어. 나이스. 나이스 보상.
승미야, 좀만 천천히 해! 2대5로 하지 말라.
아. 아. 그러니까 진짜 드롭은 자신 있을 때 아니면 아직 우리가 칠 실력이 안 되나 봐.
그리고 앞에 기다리고 있잖아.
그래. 기가 막히게 깎기 드롭을 하지 않는 이상 드롭 치면 안 될 것 같아.
또 떠서 가니까 다 치고 간다니까.
어. 맞아. 그러니까.
그래도 조금씩 넘어오고 있는데?
6점, 6점.
어.
6점. 승미야, 끝까지!
아,
됐다. 뭐야.
그렇지. 됐다, 됐다. 이제 스매시 치기 시작했어.
그래, 아니, 지도 알아.
쳐야 돼. 죽여야 돼. 그건 어쩔 수 없고. 아, 이런 거를 이제 놔줘야지.
아이고, 손만 간다.
아, 그니까, 아, 이제
승미야, 움직여야 돼. 손만 간다.
거의 새우깡이요. 씨.
아이고.
잘했다.
가자.
됐다. 죽여.
쳐.
끝! 아, 나이스. 오늘 보상이 스매시 좋다.
승미야, 끝까지 해, 끝까지! 5점 차야, 5점 차.
응. 그렇지.
네, 끝내. 좋아.
나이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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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다 왔다, 다 왔다! 케어 많이 벗어야 돼.
죽여. 그렇지. 됐다. 또 죽여.
그래, 이렇게 해야지.
나이스다. 죽었다, 죽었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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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나이스. 됐다. 어. 이제 찾았네, 패턴 좀.
조금 때려야지. 때리면 이길 것 같은데. 안 되면 그, 때려!
때려, 때려! 아유, 떴다. 아, 떴다, 떴다. 아.
승미야, 좀 기다려봐! 타점이 안 맞아! 급해, 급해, 급해!
됐어, 됐어. 잡았다. 그렇지!
보상 씨가 더 잘 때리네.
어, 지금은, 보상이가 이제 좀 페이스 찾았어. 침착하게 잘 때린다. 아웃. 어?
아, 안 돼. 아이고. 아이고.
아웃 아니었나?
아웃이었던 거야.
그지?
승미 발이 나가 있었어.
어.
승미야, 가야 돼!
됐다. 그렇지. 됐어. 아! 아, 이런 게 너무 아깝다, 근데.
승미야, 오케이. 나이스!
됐다. 어. 앞에서 저렇게 잡아줘야지.
맞아, 맞아.
그러니까 여기서 보니까 보인다.
한 번 더! 안 돼, 늦는다.
됐어, 됐어. 괜찮아, 괜찮아.
아, 승리 잡아야 돼. 아우.
아.
매치.
길게 했다, 이거. 다른 거 다 6분, 5분이었는데 지금 7분 넘었어. 안 돼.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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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아이고.
아, 나이스. 다행이다. 어.
더블 오케이.
화이팅입니다.
아, 됐어.